이렇게 나겠죠. 우리 지금 막 일어나는 건 불리주곤 하죠. 그렇죠? 위주곤 요걸 썼잖아요. 그죠? 술에게 고남을 당하다. 불이 붙으면은 고남을 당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 예문은 어떻게 됐어요? 불위주곤 했죠. 술에게 고남을 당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그죠? 이해되셨습니까? 응? 이거 말하면 부정을 하면 앞에 불자 붙이면 돼요. 다 불자. 앞에 불자 붙이면 돼요. 자, 두 번째 예문 한번 보시죠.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명자, 유, 위지사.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그들에게 불임을 당한다. 부리다. 타동사 누구를 부리다. 사를 써볼게요. 그들을 하는 거 지 써도 되죠. 그죠? 지. 자, 1번으로 쓰면 어떻게 돼요? 견이나, 그 다음에 피나, 위를 쓰고, 그 다음 뭐가 되죠? 타동사. 그 다음에 비동 전치사, 어, 우호 쓰고, 그 다음에 그들 지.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두 번째로 하면은 이거 안 쓰고 그냥 사 쓰고 바로 쓰면 되죠. 이거 안 쓰고. 세 번째로 하면 어떻게 돼? 비동, 견이나 피나 위를 쓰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행위자, 그들의 행위자, 지가 나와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사가 나와야 되겠죠. 그죠? 자, 우리 두 번째 보면 어떻게 됐어요? 명자유, 위, 지사. 요걸 썼죠, 또. 그죠? 그들에게 불임을 당한다. 그죠? 그럼 그 예문 좀 보면 되겠네요. 명자. 이때 명은 똑똑하다. 똑똑하다. 똑똑한 사람은 어떻게? 오직 위, 당하다. 그 다음에 행위자가 나왔어요. 그지? 그들에게 사, 불임을 당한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문장이 신, 사인수, 위천하 소자 하야 이랬어요. 천하 사람들에게 비웃음을 당하다. 이거 다른 말 천하 사람들이 비웃음을 받다. 뭐 이렇게도 할 수 있죠. 그죠? 이거 하면은. 자, 이것도 한번 얘기해보세요. 천하 사람들, 뭐 깁니다만 그냥 천하 이러면 돼요. 그냥. 뭐 사람들이 한 소리. 비웃다. 무엇을 비웃다? 소. 당하다. 이래서 이렇게 이제 피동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제 세 가지 정도 다시 또 한번 써볼까요? 첫 번째로 하면 어떻게 피동 보조사 견이나 그 다음에 피나 위 쓰고 타동사 소를 쓰고 그 다음 피동 전치사, 그죠? 어, 우호. 이게 영어로 말하면 by하고 같아요. 영어로 by 당할 때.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천하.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천하 사람들에게 비웃음을 당하다. 두 번째는 뭐예요? 이거 안 쓰고 바로 소 쓰고 타동사 쓰고 피동 전치사 쓰고 행위자 쓰고. 그다음 세 번째는요. 피동 보조사를 쓰고 견이나 피나 위를 쓰고 그 다음에 뭘 써요? 행위자 천하를 쓰고 그 다음에 소 타동사를 쓰고. 뜻은 다 똑같아요. 그죠? 보면 어때요? 우리 여기 우리 교재는 이렇게 위를 썼어요. 견, 피. 견도 써도 되고 피를 써도 돼요. 천하, 소. 요걸 썼죠. 그죠? 천하 사람들에게 비웃음을 받다 이거죠. 그죠? 그럼 이거 이제 아셨으면 그거 이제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는데 그것도 재밌는 게 있어요. 일단 쓰고 가겠습니다. 신, 사. 요게 지금 어나 그다음에 우나 호가 생략됐어요. 피동전치사가. 인지수. 이 이러는데 이는 남의 손에 의해 죽임을 당하다. 뭐였어요? 타동사. 죽이다 이때 산. 산은 죽이다. 사가 죽다라는 뜻, 죽이다 뜻, 죽임을 당하다. 남의 손에 의해 죽임을 당하다. 요 형태죠. 남의 손에 의해 죽임을 당해서 몸이 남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해서 남의 손에 죽어서 이제 뭐 아까 했죠. 위 피동전치사, 그죠? 위. 그 다음에 바로 이걸 썼잖아요. 그죠? 천하. 그 다음에 소. 천하 사람의 비웃음을 받는 것. 그것이죠. 그것은 하야.
무엇입니까? 이것도 무슨 까닭입니까? 하야 하면 무슨 까닭입니까? 무슨 이유입니까? 왜 그렇습니까? 하야 이런 뜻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위가 뭐뭐 때문에, 뭐뭐 때문이다. 그런 뜻으로 쓰는 겁니다. 뭐뭐 때문에. 이렇게 하면 이건 전치사이고, 뭐 뒤에 이제 명사에 해당 한자가 오겠죠. 뭐 때문이다 하는 이런 또 술어로도 쓰고. 그렇죠. 첫 번째 예문 볼까요? 의단, 친소, 지위전을 했어요. 의, 단. 이때 단은 끊다에서 끊어지다가 되는 거죠. 의가 끊어지고, 그 다음에 친, 간트렸어요. 친함이 소, 멀어지다, 소원해지다. 예. 소원해지는 것은 뭐 자, 이거 붙여도 되고, 소를 앞에 붙여도 되고, 뭐 두 개 다를 붙여도 되고, 생략해도 되고. 단지 위 맞네요. 전. 돈 때문이다. 이때 위 대신에 이를 써도 되고요. 그죠? 또는 인을 써도 됩니다. 자, 두 번째 볼까요? 두 번째 예문은 보면 어떻게 됐어요? 천행.
아니, 천행이 아니죠. 백성지 불견보 위불용 은, 은 이랬죠.
백성지, 불견보, 불견보. 요거는 요게 소, 요 자, 위 나오네요. 불용, 은, 은, 이건 은이고, 이건 은이고. 요 주격, 후치사. 백성이 여기 뭐냐면은 피동 보조사로.
그냥 보호 이러면은 보호하다고요. 피동보조사 견이나 피나 위를 앞에 붙이면 보호를 당하다, 보호를 받다. 피동이 되는 거. 근데 불견보하는 게 보호받지 못하는 거죠. 그렇죠? 소불견 보호자 이렇게. 백성이 보호받지, 보호를 당하는 거, 보호를 받지 못하는 것은 때문이다. 은혜를 불용, 사용하지 않기 때문이다. 요 은은요, 서술형 종결사죠.
오래간만에 보이죠.
뭐 주로 나온 건 아이나 뭐 의 이런 게 많이 보였었죠. 그죠? 서술형 종결사죠. 자, 그 다음 이제 유형은요.
천행유상, 불, 비요존, 불, 위걸망.
천행. 요건 운행. 천행하면 천체의 운행, 하늘의 운행, 뭐 이래도 되고 천체의 운행. A는 B가 있다. 유, 상. 이때 상은요, 일정하다. 일정함이 있다. 그러므로 일정함이 있어서
일정함이 있기 때문에
불, 위요. 여기 좀 삽입돼 있어요. 요 임금 때문에 존재하지도 않고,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또
그리고 요, 또 그 다음에 어떻게
불, 걸. 그때 망은요, 없어지다. 때문에, 걸왕 때문에, 폭군이죠. 걸왕 때문에 없어지지 않는다. 요 임금 때문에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걸왕 때문에 없어지는 것도 아니다. 아, 이렇게 되는 거죠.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있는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시, 작, 용 나오죠, 그죠?
시작용자 기무후호 위, 기, 상인이 용지야.
시, 시튼 처음, 자금 만들자, 용. 이건 허수아비 용자인데,
장사 지내기 위해서, 사람들을 장사 지내기 위해서 나무로 만든 사람 형상을 용이라고 그래요.
허수아비를 처음
그 장사 지낼 때 쓰는 허수아비.
이걸 목구,
후사비 우자예요. 우리 우상을 시키는 이게 우자인데, 목우 용자도 후사비 용자. 처음으로 그 장사할 때 쓰는 그런 후사비를 만든 사람. 기. 그 다음에 무, 후, 고. 이때 기는 제가 볼 때 정말로 하는 강조 부사예요. 정말로. 이때 후는 후손, 자손, 자손이 없을 것이 도다. 이거는 감탄 접미사. 자, 그 다음에 위 나와서 뭐 때문이다. 기, 요 기는요, 그가. 이는 그. 요거는 제가 부사 정말로 하는 부사로 볼까요? 그가. 그 다음에 상인. 이때 상은요, 동사로 썼습니다. 본뜨다, 형상하다. 어떤 모양하고 같이 하는 거죠. 사람을 본떠서, 사람을 형상해서, 몸에 해서. 그래서, 그 다음에 용지. 그것을, 용을 사용하다. 그것을 사용하기 때문이다. 뭐뭐 때문이다. 위하는 서술형 접미사. 자, 이해되셨습니까? 자, 위도 쓰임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위, 요 한자의 쓰임 여기까지입니다.